차트의 신 100만 원 매수 코인, 지금 100만 원이 있다면 매수할 코인은 어떤 걸까요? 매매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토미전업투자TV 토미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토미전업투자TV의 토미입니다. 벌써 주말이 끝나고 월요일이 찾아왔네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 제가 여러 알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시황 전략과 매매 전략 준비를 했으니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비트코인 시황과 차트 분석과 함께 이번 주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알트코인들 top 5, 그중에서도 top best 1을 선정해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지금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먼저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는 비트코인 1시간봉 차트입니다. 먼저 가장 주목을 하셔야 될 게 예전부터 제가 강조를 드려왔던 이 추세선을 걸치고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조금 불안해 보이죠? 하방 이탈이 약간 임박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추세선을 지켜줄 수 있을지가 가장 먼저 포인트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작은 이 하락 채널 보이시죠? 이 빨간색 하락 채널. 단기적으로 제가 고려 중인 이 채널입니다. 여기를 상방 돌파를 먼저 해줄지 아니면 이 추세선을 먼저 이탈을 해줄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상방 돌파를 먼저 해준다 그러면 이 약간의 상승세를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밑에서 제가 보고 있는 매수 자리를 알려드릴 텐데 첫 번째 공격적인 매수 자리는 여기입니다. 바로 40,950불에서 41,250불 보고 있고요. 조금 더 보수적인 매수 자리는 38,900불에서 39,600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저항 구간은 그때 제가 피보나치 같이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렸었죠. 여기 이 구간인데 여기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46,600불에서 47,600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앞서 제가 이슈에서 지금 현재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차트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현재 하방 이탈이 좀 임박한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방 채널을 상단 돌파해 주는지가 좀 중요해 보이는데 여러분들 투자 성향에 맞게 내가 공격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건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할 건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번 주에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알트코인들 5개를 빠르게 분석해 볼 텐데요. 마지막에는 best one 코인까지 공개해 주신다고 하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분석해볼 코인 어떤 건가요?
네, 제가 거래 대금 순으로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을 위주로 알트코인을 뽑아왔습니다. 자, 먼저 볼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코인 중에 하나죠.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지지 구간, 저항 구간을 이렇게 써왔습니다. 말로 하면 제가 좀 버벅을 걸어서 이렇게 써왔으니 좀 더 보시기 편하시라고. 자, 먼저 밑에 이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를 계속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도 아까 비트코인과 좀 비슷하게 뚫리랑 말랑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뭔가 매수 진입을 하시기보다는 이미 들어가 계신 분들은 조금 더 홀딩을 해보시되 신규 자리를 찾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밑에 써놓은 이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지지 구간은 125원에서 140원, 두 번째 지지 구간은 90원에서 105원이고요. 저항 구간은 이렇게 두 개 보고 있습니다. 220원에서 235원, 그리고 290원에서 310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여기까지 떨어질 거다라는 뜻이 아니라 만약에 떨어진다면 기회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떨어진다면 매수를 진입해볼 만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즉 도지코인은 이 정도 보겠고요. 다음 코인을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도지코인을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만 하더라도 팬층이 아주 두터운 그런 코인입니다. 이제는 뭐 알트코인들 중에 대장 코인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위상이 올라온 것 같은데요. 지금 당장 매수를 하기보다는 이런 자리가 매수할 만한 자리가 왔을 때를 기다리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주셨고요. 두 번째 코인도 바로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코인은 스택스 코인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알트코인이 좀 비슷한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스택스 코인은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추세선 보이시죠? 지금 뚫릴랑 말랑 임박해 보여요. 그래서 지금 당장 또 이것도 똑같이 매수를 받기보다는 좀 더 지켜보시되 그렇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이 두터운 매물대 라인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여기가 어떤 구간이냐면 계속 저항을 받다가 뚫리면 지지를 받다가 다시 뚫리면 또 한번 저항을 여기서 받았죠. 이런 S flip 지지와 저항이 변곡되는 자주 바뀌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스택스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상방 돌파를 해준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또 저점을 한번 깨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 제가 그려놓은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진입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지지 구간은 1170원에서 1270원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930원에서 1030원 보고 있습니다. 저항 구간은 2190원에서 2290원 그리고 2560원에서 2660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으로 제가 보더라도 박스권이 여러 번 만들어지는 모습인데 지금 구간에서 잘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 주는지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코인 바로 볼까요?
네, 세 번째 코인은 지금 준비한 게 여기 리플입니다.
네.
어제 최근에 리플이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만큼 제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자, 리플은 조금 다릅니다. 아까 다른 코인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세선이 그어졌는데 리플은 조금 더 상승세가 더 많이 나왔죠. 그래서 리플은 지금 여기 밑에 여기 지지 구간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떤 구간이냐?
이게 점선 보이시죠? 점선. 이 추세선, 이 내심 추세선과 이 전 비슷한 매물대 라인, 이 매물대 라인도 계속 저항을 받다가 뚫리면 지지를 받다가 뚫리면 저항을 받다가 하는 그런 변곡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 만약에 내려온다면 또 이 구간에서 매수를 받는 거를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지지 구간은 800원에서 850원, 그리고 440원에서 490원이며 저항 구간은 1340원에서 1390원, 그리고 1490원에서 1490원에서 1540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지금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좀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또 여러 가지 이슈들과 상승세에 힘입어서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가 좀 신기했던 부분이 지지 라인은 좀 가까이 있는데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좀 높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지지 구간을 터치하고 약간 올라온 상황이다. 그러면 당연히 지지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낫겠지만 약간 위에 있을 때 조금 더 리스크를 테이크하고 들어가고 싶으시면 들어가시되, 저는 웬만하면은 진입 자리를 놓치면은 그냥 더 좋은 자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웬만하면 추천드립니다.
네, 굳이 지금 뭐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될 타이밍이 아닌데 무리하는 건 좋지 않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번째 분석해볼 코인 공개해 주시죠.
네, 네 번째 코인은 샌드박스입니다. 해당 차트는 샌드박스 일봉이고요. 얘도 좀 달라요. 지금 보시면 얘는 추세선이 하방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더 떨어질 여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바로 밑에 되게 좋은 매수 자리가 있어서 또 오늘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첫 번째 지지 구간은 3,700원에서 4,000원이고요. 여기죠. 그리고 두 번째 지지 구간은 2,500원에서 2,800원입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이 곡선 라인 있죠? 이거는 로그 스케일 차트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지금 선형 차트라서 이게 도대체 뭔 요소인가 싶으실 분들 계시면 여기 로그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일자, 예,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로그 차트도 되게 중요하게 봐야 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샌드박스가 이 위에 있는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조금 더 상승 추세를 기대를 해보셔도 되겠으며, 위에 제가 고려하고 있는 저항 구간은 6,200원에서 6,500원, 그리고 7,000원에서 7,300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세 번째 분석해 주셨던 리플과 네 번째였던 이 샌드박스가 각각 좀 대부분의 알트코인들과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승 돌파형의 이 패턴이 나온 상황이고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하방 이탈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우리가 좀 더 밑부분에서 기다리면서 매수를 한다면 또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마지막 코인까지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준비한 코인은 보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라는 지금 이 바닥 보이시죠? 이 빨간 선으로 표시된 바닥 1162원입니다. 여기를 계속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가 뚫리면 조금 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간다고 하시기보다는 이미 들어가 계신 분들은 이 선을 활용해서 뚫리면 조금 손절 대응을 하시든지 뚫리면 더 밑에서 매수 진입하시는 전략이 더 좋아 보입니다. 따라서 제가 보고 있는 지지 구간은 970원에서 1020원, 그리고 600원에서 650원입니다. 그리고 저항 구간은 여기 밑에 두 박스 보이시죠? 첫 번째 저항 구간은 1,300원에서 1,350원, 두 번째는 1,500원에서 1,550원 이렇게 두 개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보라 같은 경우에도 최근 rebranding 이슈로 인해서 큰 상승을 보였던 코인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매매 전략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또 빠르게 5가지 알트코인들 한번 매매 전략 세워봤는데요. 이 중에서 토미님께서 top 1, 이번 주 매수할 만한 코인으로 추천해 주실 코인은 어떤 걸까요?
일단 모든 알트코인, 제가 오늘 가져온 모든 알트코인들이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 괜찮은데 지금 당장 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는 건 저는 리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코인들은 이 추세선이 뚫렸거나 아니면 추세선이 뚫리기 임박한데 얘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위에 올라가서 상승 세가 어느 정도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들보다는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 전반적으로 눌림목 장세 들어왔는데 이런 상황에서 리플은 조금 상승 여력이 더 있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코인들을 사실 저희가 방송에서 다뤘거든요. 또 말씀해 주셨던 코인들이 많은 상승 보였잖아요. 제가 생각나는 것만 하더라도 웨이브라든지 또 엑시인피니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리뷰를 하면서 어떤 부분에서 좀 매매 전략을 세우셨던 건지 한번 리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제가 사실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솔라나입니다. 제가 2주 전에 갖고 왔는데 그때 솔라나가 여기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지구간 여기 말씀드렸습니다. 이후에 이만큼 상승폭이 출현을 했어요. 이게 얼마나 되냐면 약 30% 가까이 되는 상승폭이 출현을 했습니다. 27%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이후에 이 추세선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를 해주고 retest 지지구간에 약간 근접하게 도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추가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이 추세선을 기준으로 또 매수 전략을 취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그저께 시간이 더 있나요?
네.
<laughs> 하나, 네.
네, 시간은 충분할 것 같고요. 일단 솔라나를 본다면 약 30% 가까운 이 상승을 보였는데 아까 지지와 저항에 의해서 좀 매매 전략을 세워주신 것 같아요. 만약에 저항 부분에 다 달았다면 우리가 매도를 하는 게 더 좋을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보는 게 좋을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당연히 저항 구간을 다음에는 매도를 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저항 구간을 돌파하고 더 올라간다 그러면 평단을 조금 손해 보시더라도 그 판 물량을 조금 위해서 추가 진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네.
네, 이거는 뭐 솔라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트레이딩에도 해당되는 그런 전략입니다.
네, 좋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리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난주에 들고 왔던 코인들 먼저 엑시인피니티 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그때 엑시 인피니티를 들고 왔을 때가 여기 막 뚫리자 이 추세선이 뚫리자 말자 바로 위에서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여기 많이 안 돼 보이죠? 그래도 10% 가량의 상승 폭이 출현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언급드렸던 저항 구간 약간 밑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첫 번째 지지 구간에서 지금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시 인피니티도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에 도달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엑시인피니티 추가적인 반등 여력이 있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사실 제가 아까 일부 이슈에서 엑시인피니티가 앞으로 이 게임을 릴리즈할 것이다 이런 이슈를 분석해드렸거든요. 여기에 따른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이슈가 이 가격 상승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을 좀 비교해 본다면요.
네. 차트는 모든 이슈가 다 차트 안에 들어있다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가 막히게도 차트가 딱 반등을 할 때 혹은 저항을 받을 때 보면 기가 막히게도 악재 호재가 또 터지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이런 악재 호재가 나오는 이런 빈번도라든지 확률, 그 경향성들도 이런 차트 분석에 다 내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차트상으로도 괜찮고 지금 이슈상으로도 괜찮아 보이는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트코인만 보더라도 작년에 큰 상승을 보일 때 그때 기묘한 타이밍에 이제 테슬라에서 결제 지원을 하겠다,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받겠다라는 큰 호재를 내기도 했고 사실 비트코인이 좀 하방 압력을 받을 때 악재들이 쏟아져 나오는 모습, 가격과 이 차트와 이슈가 한 번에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엑시인피니티도 그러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는 말씀이셨고요. 계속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네. 제가 그 다음에 갖고 왔던 코인이 보면 이제 세럼이죠. 세럼, 비체인, 아이콘 다 비슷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지금 당장 좀 매수를 받기보다는 이 빨간색 이 저항선을 중앙공원 돌파를 해주면 그때 좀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 거기까지 도달을 하지 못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밑에 추가 저점이 나온다. 저점을 한 번 더 깨는 움직임이 나오면 밑에서 매수 받아볼 만한 구간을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아직 더 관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있는 저항 구간을 뚫든 밑에 있는 지지 구간에 도달을 하든 그때 뭔가 대응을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저번 월요일에 이제 5가지 코인들을 분석을 해봤는데 계속해서 추가적인 리뷰와 좀 분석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좀 피드백을 이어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계속해서 또 볼만한 코인들 남아있잖아요.
남아 있습니다.
네.
아, 네. 자, 그 다음에 비체인 제가 저번에 들고 왔었죠.
네.
비체인도 지금 보시면 저항 구간, 제가 말씀드린 저항 구간 약간 밑에서 저항에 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어떻게 보면 이걸 돌파를 해주고 저는 매수를 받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고, 다행히 지금 아직 돌파를 못 해줘서 관망을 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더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지지 구간에서 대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 저항 구간을 빨간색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한다면은 돌파된 걸 컨펌이 되고 나서 진입을 하시는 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코인들이 지금 모두 매수하면 좋다라는 게 절대 아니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제시해주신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꼭 한번 체크해보시면서 매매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저희가 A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아이콘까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아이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아이콘 일봉입니다. 네, 뭐 보시면 다 비슷비슷하게 나왔죠?
네.
네, 아이콘은 지금 저항 구간, 제가 말씀드렸던 저항 구간을 딱 터치하고 뭐 어느 정도 하락세가 나온 상황이네요. 약 지금 보시면 그래도 아이고, 뭐 한 3, 이게 별로 안 커 보이는데 25% 정도 하락이 나온 겁니다. 예, 그래서 잘 대응을, 만약에 여기서 들고 계셨던 분들은 제가 언급드렸던 저항 구간에서 잘 매도 대응을 하셨길 바라고, 비슷하게도 이것도 돌파를 해준다, 혹은 밑에서 매수 구간에 도달을 해준다, 그때 매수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계속해서 좀 리뷰를 해드리고 AS를 해드릴 예정인데 일단 처음에 제시해주셨던 비트코인 매매 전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하방 이탈에 대한 좀 생각을 해야 된다, 염두를 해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매매 전략, 포지션 어떤 게 있을까요?
<clears throat> 비트코인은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고 확인 매매를, 확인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매수 혹은 매도 포지션을 취하는 것보다는 언급드렸다시피 이 하락 채널을 상방 돌파를 해준다. 그럴 때 조금 더 매수 포지션을 대응을 해볼 수 있을 거고, 아니면 이 오렌지 추세선을 뚫리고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조금 더 관망을 하시고 제가 언급드렸던 이 매수 구간, 지지 구간에서 매수 포지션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 바닥 보이시죠? 여기를 잘 지켜줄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약 41,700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뚫린다. 그러면 저는 조금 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 매매하실 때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비트코인 몇 주가량 동안 한 30% 가까운 상승을 보여왔는데 지금 잠시 눌림목 장세에 들어오면서 아, 과연 상승이 여기까지였는가 아니면 지금이 개미털기 구간인가 많은 분들께서 의견이 갈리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급하게 지금 당장 정답을 내리기보다는 지지와 저항을 좀 체크해 나가면서 안정적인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투하세요.